누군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내 전부가 되어버린 적 있으신가요? 하루라도 연락이 없으면 불안하고 작은 말 한마디에 감정이 요동치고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집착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운 그 감정. 중년의 남성일수록 그 경계에서 길을 잃기 쉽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문제 해결을 도와온 장미숙 전문가입니다. 사랑은 원래 따라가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나의 흐름에 머무는 존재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사랑인가 집착인가 그 경계에서 길을 잃은 남자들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나 없인 못 살아 착각하는 순간 끝이다. 한 여자를 너무 사랑하게 되면 어느 순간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저 사람은 나 없으면 안 될 거야. 이 말엔 희망이 아닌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나 없인 못 산다는 착각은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환상일 뿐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김모 씨는 만난 지 6개월 된 여성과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서로 하루에 몇 번씩 연락하고 거의 매일 얼굴을 봤죠. 김 씨는 그녀가 이제 자기 인생에 완전히 들어왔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무심결에 말했습니다. 넌 나 없인 안 될 거야. 그 말 이후 그녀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고 만남이 줄어들었죠. 왜일까요? 상대에게 넌 날 필요로 해라고 말하는 순간 사실은 자신의 불안과 의존을 들킨 겁니다. 사랑은 의존이 아닙니다. 상대가 나 없이도 잘 지낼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내 곁을 선택해 줄 때 비로소 깊은 관계가 됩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 이 착각은 치명적입니다. 젊을 땐 열정으로 가릴 수 있었던 결핍이 나이가 들수록 더 뚜렷해지거든요. 경제력, 건강, 사회적 위치까지 스스로 흔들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랑 하나만은 내 곁에 두고 싶다는 욕망이 강해집니다. 그런데 그 욕망이 넌 나 없인 안 되라는 소유욕으로 변하면 상대는 숨이 막히기 시작하죠. 여성은 사랑을 줄 때보다 필요로 여길 때 더 멀어집니다. 내가 없으면 저 사람은 무너질 거야 라는 무거운 감정은 오히려 피하고 싶어집니다. 사랑이 아닌 책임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 감정이 진짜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내 불안을 달래기 위한 착각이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2. 여자를 쫓는 남자들이 몰락하는 결정적 이유. 중년의 남자들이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에 드는 여자를 쫓기 시작하는 겁니다. 문제는 그 쫓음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이미 관계의 주도권은 무너진다는 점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모 씨는 최근 만난 여성에게 푹 빠졌습니다. 그녀는 지적이고 당당했으며 말투 하나에도 여유가 느껴졌죠. 이 씨는 그녀를 잡고 싶다는 생각에 매일 연락하고 비싼 선물을 사주고 자꾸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녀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여자를 쫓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쫓는다는 건 상대보다 내가 아래에 있다고 스스로 인정하는 겁니다. 상대에게 선택받기를 기다리는 입장이 되는 순간 자신의 매력을 스스로 깎아내리고 맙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쫓기는 남자에게 더 매력을 느낍니다. 그가 어떤 삶을 사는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궁금해하죠. 그런데 그 남자가 자신의 관심만 좇으며 자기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호기심은 곧 실망으로 바뀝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일수록 이 점을 더 조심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나 관계적으로 이제는 좀 편안해지고 싶다는 욕심이 생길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 편안함을 위해 여자를 붙잡고 애쓰면 오히려 그 여자는 떠나갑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를 쫓고 계시진 않나요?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여자가 따라오게 만듭니다. 말이나 선물로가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여자를 끌어당기게 합니다. 쫓는 순간 몰락은 피할 수 없습니다. 3. 왜 절박한 남자는 반드시 매력을 잃는가? 관계에서 절박함이 보이는 순간 남자는 더 이상 매력적일 수 없습니다. 그 절박함이 곧 불안의 냄새가 되기 때문이죠. 특히 여자는 그 냄새에 아주 민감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정 씨는 한 여인에게 깊이 빠졌습니다. 처음엔 잘 통하는 친구처럼 시작됐지만 어느 날부터 그는 조급해졌습니다. 그녀가 이틀 연락을 안 하자 무슨 일 있어? 혹시 내가 뭘 잘못했니? 라며 연달아 메시지를 보냈죠. 그때부터 그녀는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그가 느낀 건 왜? 였지만 그녀는 이 사람 너무 불안하다는 느낌을 받았던 겁니다. 절박함은 상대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너 아니면 안 돼. 너 없으면 난 불안해. 이건 사랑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남자가 가진 안정감, 자기 확신, 여유는 이성에게 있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게 절박함이라는 감정 하나로 무너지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절박함이 겉으론 배려나 관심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골라줄게. 어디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자. 너만 괜찮다면 난 상관없어. 이런 말들이 반복될수록 그녀는 점점 그 남자의 정체성과 자기 주도성을 의심하게 됩니다. 관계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지나치게 절박해지면 상대는 그만큼 거리감을 두게 마련입니다.
얘는 너무 나에게 기대려 해. 이 관계는 균형이 깨졌어라는 무의식적 감정이 작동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어떤가요? 누군가를 향해 너무 간절한 마음을 쏟고 있다면 그 감정의 속을 들여다보세요. 사랑이라 착각하고 있는 절박함은 아닐까요? 4. 그녀의 감정에 휘둘리는 남자, 이미 게임 끝. 사랑하는 사람의 기분에 신경을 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감정이 내 기분과 판단까지 좌우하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 관계는 이미 균형을 잃은 겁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55세 박모 씨는 최근 만난 여성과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기분이 좋을 땐 다정하지만 사소한 일에도 쉽게 토라지고 연락을 끊는 버릇이 있었죠. 박 씨는 그녀가 토라질까 늘 긴장하며 행동했고 그녀가 싫어할 만한 말을 피하고 기분이 안 좋을 땐 밤새 전화로 달래주곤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흐르자 그는 말했습니다. 내 감정이 사라진 것 같아. 그냥 눈치만 보게 돼. 여자의 감정에 휘둘리는 남자. 처음엔 그녀를 이해해주고 싶었을지 몰라도 곧 그녀의 감정 조절 도우미가 되어버립니다. 중요한 건 이 역할이 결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감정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더 쉽게 흔들리는 남자, 자신의 눈치를 살피는 남자에겐 안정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녀가 화나면 내가 잘못한 걸까? 기분이 나쁘면 내가 뭘 해줘야 하지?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자신의 감정은 사라지고 그녀의 감정만 남게 됩니다. 관계의 주도권은 이미 그녀에게 넘어갔고 남자는 그저 반응하는 사람으로 전락하죠. 사랑은 서로가 중심을 지킬 때 비로소 깊어집니다. 감정을 배려하되 휘둘리지 마세요. 감정에 끌려다니는 남자는 사랑받지 못합니다. 5. 여자를 쫓는 순간 당신은 필요 없는 존재가 된다. 사랑을 얻기 위해 그녀를 따라다닌다고요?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은 그녀의 인생에서 선택지가 아니라 옵션이 되어버립니다. 여자는 자신을 쫓는 남자를 원하지 않습니다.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주체적인 남자를 원하죠. 부산에 사는 60세 최 씨는 한 여인에게 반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매력적인 분위기를 지녔고 그 모습에 끌린 최 씨는 매일 안부를 묻고 퇴근길을 기다렸다가 데려다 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그녀도 감사해했지만 점점 연락이 줄었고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과해. 그냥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남자가 여자를 쫓기 시작하면 여자는 본능적으로 그를 내려다보게 됩니다. 처음엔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정은 당연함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당연함은 결국 필요 없음으로 연결되죠. 중년의 남자일수록 이 오류에 빠지기 쉽습니다. 젊을 때보다 여유와 자원이 생기면서 그걸 사랑으로 착각하곤 합니다. 좋은 식당에 데려가고 선물을 준비하고 그녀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걸 배려라고 생각하지만 그녀가 원하는 건 존재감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있는 남자, 자기 삶의 열정적인 사람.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끌립니다. 당신이 그녀를 쫓는 순간 그녀는 당신을 잡아야 할 사람이 아니라 거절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사랑은 경쟁이 아닙니다. 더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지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잃지 않는 태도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누군가의 뒷모습만 바라보고 있지 않나요? 그녀를 쫓는 대신 자신의 길을 걸으세요. 진짜 매력은 그 길 위에서 피어납니다. 6. 쫓는 사랑이 부르는 불균형의 비극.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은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사랑이 시작되기 전부터 누군가를 쫓기 시작하면 그 사랑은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진 게임이 됩니다. 광주에 사는 53세 남씨는 첫 만남부터 그녀에게 푹 빠졌습니다. 그의 진심은 진지했고 표현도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끊임없이 연락하고 약속을 잡기 위해 애쓰며 그녀의 감정을 먼저 읽으려 애썼죠. 그녀는 그의 그런 태도에 처음엔 고마워했지만 점차 부담을 느꼈고 결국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쫓는 사랑은 반드시 불균형을 만듭니다. 한 사람은 애쓰고 한 사람은 선택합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감정의 무게가 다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사랑은 본래 두 사람이 주고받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쪽이 끊임없이 주기만 하면 상대는 어느 순간 받는 것에 익숙해지고 감정의 밀도는 점점 사라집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불균형이 지속될수록 자존감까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안 받아줄까? 내가 부족한가? 라는 생각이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그 결과 남자는 점점 더 조급해지고 여성은 점점 더 지루해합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격정적인 감정보다는 안정적인 균형에서 힘을 얻습니다. 내가 쫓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관계의 방향이 잘못 설정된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잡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랑을 함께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누군가를 쫓고 계신가요? 이 질문에 솔직히 답할 수 있다면 지금의 관계를 다시 돌아볼 기회가 됩니다. 7. 시작부터 추격하면 평생 끌려다닌다. 연애든 관계든 시작이 중요합니다. 첫 단추를 어떻게 끼우느냐에 따라 그 이후의 모든 흐름이 결정되죠. 만약 연애의 시작이 추격이었다면 그 관계는 끝까지 불균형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인천에 사는 47세 최 씨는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여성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는 대화를 나눈 다음 날부터 매일 아침 인사를 보내고 그녀가 피곤하다는 말을 한 번 했을 뿐인데 영양제를 사서 보내는 세심함도 보였습니다. 그는 진심이면 통한다고 믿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점점 부담스러워하며 결국 우린 속도가 안 맞는 것 같아라는 말과 함께 연락을 끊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누가 주도권을 잡았느냐입니다. 시작부터 여자를 추격하게 되면 그는 무의식적으로 항상 그녀의 반응을 살피게 됩니다. 데이트는 그녀가 좋다는 장소로, 대화 주제도 그녀가 원하는 방향으로, 감정 표현도 그녀의 리듬에 맞춰야 하죠. 그렇게 되면 관계는 함께가 아니라 끌려가는 구조가 됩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 이 점은 더욱 치명적입니다. 삶의 경험과 깊이가 오히려 관계의 균형을 맞추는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시작부터 자신을 낮추며 들어가면 그 모든 장점이 사라집니다. 관계 속에서 존재감보다는 필요한 역할만 남게 되죠. 시작이 추격이었다면 그 사랑은 끝날 때까지 따라가기만 하는 관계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피로는 언젠가 관계 자체에 대한 회의로 바뀝니다. 여러분은 사랑을 할 때 스스로 걸어가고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발자국만 따라가고 있나요? 시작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방향을 바꾸는 건 가능합니다. 8. 진짜 매력은 무심한 남자에게 있다. 남자는 다정해야 한다고들 말하지만 사실 여자를 끌어당기는 진짜 매력은 무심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단, 이 무심함은 관심 없음이 아니라 과도한 집착이 없는 여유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정모 씨는 연애를 할 때마다 똑같은 패턴을 겪습니다. 처음엔 여자가 그를 좋아하고 관계가 시작되면 그는 상대에게 온 마음을 쏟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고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에 반응하며 어떻게든 더 잘해주려 노력하죠. 그런데 결국엔 그녀가 지친다는 이유로 관계가 끝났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난 잘해줬을 뿐인데 왜 떠나는 걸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자는 감정적으로 너무 꽉 찬 관계를 숨막쉬어합니다. 한 남자가 그녀의 삶 중심에 들어와 모든 걸 맞춰주는 모습은 매력보다는 부담으로 느껴지기 때문이죠. 무심한 남자란 감정 표현을 안 하는 남자가 아니라 자신의 삶 중심을 잃지 않는 남자입니다. 그녀가 연락을 안 해도 불안해하지 않고 약속이 없을 땐 자신의 일상에 집중하며 상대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여유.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장년 남성에게 이 무심함은 특히 큰 무기입니다. 젊은 남성들이 넘치는 감정과 열정으로 다가간다면 중년 남성은 삶의 무게에서 오는 여유로 여자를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여유가 애정 없음으로 오해받지 않도록 따뜻한 순간엔 확실히 표현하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그녀에게 너무 많은 감정을 쏟고 있진 않으신가요? 때로는 살짝 뒤돌아서 나만의 속도로 걸어가는 무심함이 더 깊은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9. 사랑은 얻는 게 아니다. 넘치는 삶에서 오는 것이다. 많은 남자들이 사랑을 얻어야 하는 목표처럼 생각합니다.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고 노력으로 감동시키고 결국 관계를 쟁취하는 것. 하지만 진짜 사랑은 얻는 것이 아니라 넘치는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성남에 사는 54세 김 씨는 젊은 시절부터 연애를 잘하지 못했습니다. 늘 먼저 고백하고 다가가고 거절당하는 일이 반복됐죠. 그러다 어느 순간 그는 결심합니다. 이제는 내 삶을 먼저 살자. 그렇게 운동을 시작하고 여행을 다니고 독서를 즐기며 자신만의 삶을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주변에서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전엔 보이지 않던 여성들이 관심을 보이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랑을 얻으려 하지 않자 사랑이 다가왔다고. 사랑은 부족한 사람이 애써 얻는 보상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인생을 충분히 살아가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머무는 결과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인생에 기대기보다 내 삶을 스스로 채우는 것이 중요하죠. 사랑을 얻으려 애쓰기보다 내 하루가 단단하고 풍성하다면 그 진동이 상대에게도 전해집니다. 여자는 그런 남자의 무게감에 끌립니다. 겉으로는 무심한 듯 보여도 내면은 단단하고 여유로운 남자. 그 남자에게는 굳이 쫓지 않아도 사랑이 스며듭니다. 지금 당신의 하루는 어떤가요? 사랑을 얻기 위한 하루인가요? 아니면 내 삶을 채우기 위한 하루인가요? 넘치는 삶에서 흘러나온 사랑은 오래 머뭅니다. 사랑은 쫓는 것이 아니라 머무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중 하나는 마음을 다해 상대를 원하고 쫓으면 언젠가는 그 사랑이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죠. 하지만 그 믿음이 오히려 나를 놓치게 만들고 관계의 중심을 상대에게 넘겨주는 결과를 낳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들은 결국 하나의 진실로 모아집니다. 당신의 삶이 단단하고 하루가 만족스럽고 자신에 대한 신뢰가 있을 때 진짜 인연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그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고 곁에 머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랑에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그건 상대가 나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잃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방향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세요. 그 길 위에서 진짜 사랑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